안녕하세요. 대구시교육청 대입 내비게이션 센터입니다. 저는 대입지원관 허경아이고요. 올해 대학 진학을 준비하는 학교 밖 청소년들을 위해서 2023학년도 수시모집 대비 입시 설명회를 준비했습니다. 조금 더 알찬 정보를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 꿈드림의 이은빈 선생님과 함께 진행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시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 꿈드림에서 상급학교 진학 지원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이은빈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유익한 정보 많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네. 선생님, 그 꿈드림은 어떤 곳인가요?
네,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 꿈드림이라고 지칭을 하는데요.
네.
이 설명회 기간 동안에는 조금 길어서 꿈드림이라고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꿈드림에서는 만 9세에서 24세에 학교를 벗어난 청소년들이 당당하게 미래를 설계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특별히 학습 지원과 관련해서 말씀드리면 검정고시 준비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음,
검정고시는 과목별로 지도를 하는데 1대1 멘토링 형식 혹은 1대 다수 강의 형식으로 이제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대학 입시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대학 입시 설명회는 이제 오전에는 그 입시 요강과 관련해서 학교 밖 청소년 맞춤 그 내용을 이제 전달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오후에는 1대1로 검정고시 성적 또 모의평가 성적을 입력을 해서 본인이 가고 싶은 학교 학과의 이제 합격선이 어느 정도인지 준비 상태는 어떠한지 이야기를 나누는 컨설팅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추후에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수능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많아서요. 관련해서 이제 모의평가를 지원하는데요. 6월, 9월 이제 교육과정평가원에서 주관하는 모의평가, 또 이제 사설 모의평가를 지원하는데 응시료와 급간식 그리고 장소 등을 이제 지원하고 있으니 학교를 이제 벗어난 친구들이 이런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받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께 설명드릴 내용을 간략히 알려드리면요. 우선 원래 검정고시와 2023학년도 수시모집 일정을 조금 알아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수시모집에 지원하신다면 검정고시 성적으로 지원 가능한 전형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조금 더 관심 있는 지역대학의 선발 방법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또 수시모집에 지원하게 된다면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러분들의 검정고시 성적과 합격증을 대학에 어떻게 보낼지 대입 전형 자료 제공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원래 검정고시 시험이 1회 더 남았죠?
네, 맞습니다. 1회 시험은 4월달 응시, 5월달 발표를 마쳤고요.
네.
다가오는 2회는 8월 11일에 있고요. 발표는 그달 30일에 있습니다. 모두 검정고시 원서 접수 잘 하셨죠? 네, 검정고시 단번에 합격하시고 점수도 상향해서 이제 원하는 대학 진학의 목표를 잘 찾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네, 검정고시 일정 알아봤고요. 다음은 이제 수시모집 일정입니다. 지금 곧 9월 13일부터 대체로 수시모집 원서 접수가 시작이 됩니다. 대학마다 조금 수시모집 원서 접수 기간은 조금씩 달라서요. 대략 한 17일까지 3일 이상 정도 운영하니까 수시 모집 요강을 꼭 일정을 참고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사이 여러분들이 이제 합격자 발표가 날 때까지 여러분들이 수능 시험을 치신다면 11월 17일 시험에 응시하시게 되고, 그 다음에 수능 성적도 12월 19일 발표가 됩니다. 각 대학들은 12월 15일까지 합격자 발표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최초 합격한 학생들이 12월 16일부터 19일 사이에 등록을 하게 될 텐데요. 대학마다 등록하는 방법은 뭐 온라인 문서 등록이나 예치금을 납부하는 등 조금 다양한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 모집 요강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 합격자 등록만 다가 아닙니다. 이 등록 기간에 대부분 학생들이 한 6회 지원을 하기 때문에요. 다른 대학에 뭐 추가로 더 합격했거나 중복 합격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후보 합격에서 또 올라가는 학생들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충원 합격자 통보 마감이 12월 26일까지 진행이 되고, 정시 모집은 우리가 수시에 지원하지 않았거나 그리고 수시에 지원했더라도 합격한 사실이 없는 학생에 대해서 12월 19일 정시 모집을 다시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네, 지원관님.
네.
이렇게 수시 모집과 정시 모집은 지원 횟수가 다르다고 알고 있는데요.
네네. 여러분들 뭐 조금 아실 것 같은데 수시 모집은 정시 모집보다 좀 지원 기회가 많은 편입니다. 최대 6회까지 지원이 가능하세요. 그러면 요거는 이제 전형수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A라는 대학에 뭐 원서를 2장을 내는 경우에는 2개로 카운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대학에 몇 회를 쓰시든 간에 원서를 6장 정도 쓰실 수 있고, 정시 모집은 가나다 군별로 1회씩 지원이 가능하니까 모두 3장까지 지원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네, 우리가 이제 수시 6회 지원 제한이 있다고 방금 말씀드렸는데 여기에 조금 예외적으로 추가적으로 더 지원할 수 있는 대학이 있습니다. 혹시 알고 계신지요?
네, 이렇게 보시다시피 산업대랑 전문대 같은 경우는 6회 제한과 관계없이 추가 지원이 가능하고요.
네. 네.
한국정통문화대학교 또 한국폴리텍대학교가 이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맞습니다. 지원 기회를 충분히 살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수시, 정시 이 그 등록과 지원과 관련해서 유의사항을 조금 알려드릴게요. 자, 수시 모집은 여러분들이 합격하신다면 정시나 추가 모집이 지원이 불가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최초 합격자뿐만이 아니라 후보에서 합격을 하더라도 정시에 지원이 불가능하게 되기 때문에요. 수시 모집에 만약에 지원 대학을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신다면 합격한다면 꼭 반드시 등록할 만한 대학에 여러분들이 지원을 하시도록 조금 신중히 결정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이제 가지게 됩니다.
네, 우리 검정고시 합격한 청소년들이 정시를 준비하고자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실제로 정시가 유리한 편일까요?
네, 아무래도 우리 검정고시 학생들은 내신 성적이 없기 때문에요. 당연히 이제 수능으로 이제 대학을 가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자, 그런데 아까 이제 지원 기회에서 수시가 조금 더 기회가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이 전국적으로 봤을 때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전형 유형별 선발 비율이 조금 다른 편입니다. 수도권에서 아무래도 수능으로 선발하는 비율이 조금 더 높은 편이고요. 전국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아직 2023학년도에는 정시 모집 비율이 22% 정도거든요. 수시에 조금 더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조금 더 넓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은 검정고시 합격한 이제 청소년이라면은 어떻게 이제 수시 모집에 대비를 하면 좋을까요, 지원가님?
네. 네, 여러분들이 이미 이제 합격한 검정고시 성적이 다 있다면 여러분들이 이제 수시 지원 준비를 하시면 되는데요. 혹시 2차 시험에 응시해야 하는 학생이라면 희망하는 검정고시 점수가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원래 구모가 8월 31일 날 시험이 있어요. 그래서 본 수능에 좀 대비해서 얼마나 내가 조금 더 잘 나올 수 있을지 구모에 일단 응시를 한번 해보시고, 구모 가채점 성적을 참고해서 좀 수시 지원 가능한 전형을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대학 어디 가나, 그리고 뭐 대학 입학 홈페이지를 통해서 대학의 입결, 입시 결과가 모두 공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희망하는 대학이 있다면 전년도 입시 결과를 조금 알아보시고요. 다음에 내가 혹시 자기소개서가 필요하다라든가 아니면 대학에 따라서 대체 서식이 있는 경우에는 원서 접수 전까지 서류를 준비하는 일들로 여러분들이 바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수시 모집과 정시 모집은 선발 방법이 조금 다르죠?
네. 네, 정시 모집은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이제 수능 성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대학을 가게 될 거고요. 수시 전형에서는 조금 더 선발하는 방법이 다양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검정고시 학생들에게 조금 더 유리한 전형들은 학생부 교과 전형이나 논술 전형이 되겠는데요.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는 학생부가 좀 다 들어가기 때문에 대체 서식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조금 유불리가 다를 것 같고요. 여러분들의 검정고시 성적을 내신 성적으로 환산해서 또 수능 최저 기준을 통과한 학생들 중에서 내신 성적 순으로 선발하는 학생부 교과 전형, 그리고 논술이라는 시험을 한 번 더 치르는 논술 위주 전형도 수시에 있기 때문에요. 조금 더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가 지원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검정고시를 우리가 이제 성적이 있는데요. 수시 모집과 정시 모집에 대비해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수능을 준비하고 있다면 조금 더 다양한 전형의 지원이 가능하신데요. 수능을 준비하고 있다면 정시 모집은 당연히 지원 가능하세요. 그리고 수시 모집에서도 수능 최저 기준이 있는 전형의 경우 일부 상향 지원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수능을 또 준비하고 있지 않다면 수시 모집의 경우에도 수능 최저 기준이 없는 전형들이 있습니다. 그런 전형들을 조금 알아보고 지원할 수 있다면 그런 기회를 잘 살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검정고시에 합격을 하고 수시 모집에 지원 가능한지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네, 일단 뭐 수시 모집 요강을 잘 확인하셔야 합니다. 대학 입학 홈페이지에 다 이렇게 각 대학별로 수시 모집 요강이 이제 상세하게 이제 안내가 되어 있는데요. 수시 모집 요강 안에 있는 지원 자격을 이렇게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그 해당하는 전형에서 여러분들이 지원 가능한지는 지원 자격에 나와 있는 이러한 문구로 확인이 가능하세요. 법령에 의하여 이와 동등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되는 자, 여러분들이 지원이 가능하시죠? 자, 그런데 어떤 전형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정교육과정을 대구 경북 지역 고등학교에서 이수한 자, 뭐 이렇게 지원 자격이 명시가 되어 있다면 여러분들은 지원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먼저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검정고시로 이제 각 대학에 지원이 가능할지 성적을 산출해보는 방법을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희망하는 대학 입학 홈페이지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저는 요거 계명대 입학 홈페이지 사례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성적 계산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2023학년도 수시 성적 계산하기 이제 보시고 일반 고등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은 학생부 산출이라는 걸 이용하게 될 거고요. 여러분들은 비교 내신 산출을 활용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원하시려는 그 학과가 인문사회 계열인지 자연공학 계열인지 결정을 하셔서 성적 계산하기 버튼을 눌러보시면요. 이렇게 과목명과 점수를 넣을 수 있는 창이 뜹니다. 그럼 여러분들 응시한 과목 모두를 점수를 다 넣어 보시고요. 계산하기를 누르시면 자, 이렇게 그 대학에서 환산해주는 등급 그리고 그 대학에서 반영해주는 점수로 이렇게 산출이 되는 것을 보실 거예요. 자, 그러면 최종 여러분들의 검정고시 성적으로 이 대학에서는 4.33이라는 등급을 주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4.33이라는 등급을 가지고 그 대학에 어떻게 지원 가능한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영남대 입학 홈페이지에 보시면 입시 결과가 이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영남대식으로 산출을 했다면 이런 입시 결과의 등급을 한번 여러분들이 보시는 거예요. 자, 결과 부분에 제가 빨간 박스로 이렇게 표시해 놓은 부분을 한번 보시는데요. 이 학과에 입학한 학생들 성적은 최고는 이런 점수고 평균은 이런 점수고 85% 컷은 이런 등급의 점수다라는 것을 공지를 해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아까 뭐 계산을 해봤더니 한 4.33이라는 등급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조금 더 안정적인 지원을 원한다면 평균 성적대를 여러분들이 고려를 해 보셔야 될 것 같고, 이미 다른 대학에 조금 안정적인 지원이 있기 때문에 나는 추합까지 고려해서 조금 상향으로 적어 보겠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신다면 85% 컷도 참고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각 대학별로 조금 이제 간단하게 안내를 드릴게요. 자, 우리 지역 대학들 중에서 이제 국립 경북대학교입니다. 경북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작년까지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여러분들이 지원이 가능했었는데 올해부터는 지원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학생부 종합 전형 중에서 지원 가능한 전형이 있습니다. 일반 학생 전형 수능 최저 기준이 있고요. 상주 캠퍼스는 수능 최저 기준이 없습니다. 그리고 뭐 국가보훈 대상자나 이런 전형들은 모두 학생부 종합 전형인데요. 지원 자격에 해당하는 학생이 가능할 것 같고, 경북대학교의 경우 학교생활기록부를 대체할 수 있는 서식 제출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이 학생부 대체 서식 작성 방법에 대해서도 뭐 모집 요강에 다 나와는 있는데요. 자, 간략하게 조금 설명을 드리면 학생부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걸 기록하는 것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에게 가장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활동을 중요도 순으로 기재를 하세요. 명칭의 글자 수 제한이 있습니다. 20자 이내에 쓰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아주 어릴 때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적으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2020년 3월 이후의 경험이나 활동만 인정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적으시고 고등학교 학생부 내용에 준하는 활동을 적으시면 좋겠죠. 한 개당 200자, 최대 10개까지 작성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원서 접수 사이트에서 PDF 파일로 업로드를 하시는데요. 파일명을 정확하게 대학에서 공지한 대로 여러분들이 만드셔야 되고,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한 사항인데요. 검정고시 학생들이 실수를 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최근에 대학에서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는 블라인드 평가입니다. 그 학생의 이름과 뭐 출신 지역 이런 것들이 드러나지 않도록 하는 블라인드 평가인데요. 여러분들도 여기 그 학생부 대체 서식을 만들 때도 그렇고 관련 서류를 만약에 제출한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의 사진, 그리고 우리 지역, 그리고 지원자 성명 이런 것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고등학교를 다녔다 하더라도 그 이름들을 모두 여러분들 스스로 블라인드 처리를 하셔서 제출을 해야 한다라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경북대는 논술 전형 물론 당연히 지원 가능합니다. 우리 검정고시 학생들에게는 꽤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은데요. 수능 최저 기준을 통과한 학생들 중에서 논술 성적 순으로 선발을 하고, 학생부 교과 그 검정고시 성적을 내신으로 환산하는 그 점수의 급가는 굉장히 적기 때문에요. 대부분 논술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00분 시험을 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영남대 같은 경우에는 학생부 교과 일반 학생 전형으로 지원이 가능하세요. 수능 최저 기준이 있습니다. 대체로 세계 11에서 14 정도의 수준으로 수능 최저 기준을 통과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외에 가능한 전형도 아랫부분에 기재를 해두었습니다. 자, 계명대학교입니다. 학생부 교과 일반 전형으로 지원이 가능하세요. 수능 최저 기준이 있습니다. 뭐 의예나 약학, 간호를 제외하고서는 2개 8에서 10 정도 통과할 수 있으면 좋겠고, 그 외 학생부 교과 고른기회 전형이나 학생부 종합 전형도 이제 지원이 가능하신데 경북대처럼 학생부 대체 서식 제출이 가능합니다. 어떻게 작성하나 하는 것은 나중에 입학 홈페이지에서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대구 가톨릭대 한번 보겠습니다. 학생부 교과, 교과 우수자 전형입니다. 앞서 다른 대학에서는 학생부 교과 전형에 수능 최저 기준이 있었잖아요. 이 대학은 의예, 간호, 약학을 제외하고 수능 최저 기준이 없습니다. 그래서 수능을 응시하지 않는 학생이라면 지원하는데 조금 유리한 편이라고 보고요.
자, 대구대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학생부 교과 일반 전형에 여러분들 지원 가능하시고 특수교육이나 뭐 물리치료, 간호 이런 학과들을 제외하고서는 수능 최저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 외에 아래에 기재된 다른 많은 전형에서도 여러분들이 지원 가능하기 때문에요. 관심 있는 학과가 있다면 이런 전형에서 몇 명을 선발하는지를 모집 요강을 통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지역에서 검정고시를 친 학교 밖 청소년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는 곳에 대한 정보를 많이 알려주셨는데요.
네. 네.
그럼 대학별로 검정고시 성적을 어떻게 환산할 수 있을까요?
네, 앞서 이제 여러 대학을 말씀드렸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우리 검정고시를 치는 학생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검정고시 점수를 이 대학에서는 얼마나 검정고시 성적을 좋게 봐줄까, 조금 유리하게 봐줄까가 굉장히 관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한눈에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는데 참고로 보시기 바랍니다. 경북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검정고시 성적을 쓸 곳은 논술 전형 뿐입니다. 그래서 논술 전형은 150점 만점이기 때문에 뭐 100점을 받으면 140점을 주겠다, 이런 게 있고요. 영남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검정고시 성적이 100점이라면 2등급부터 시작하고요. 전과목을 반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계명대 같은 경우에도 100점을 받으면 2등급. 대구대는 92점 이상 받으면 1등급을 주는 대학이고요. 대구가톨릭대학교는 96점 이상이면 2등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일반고에 재학하는 학생들이 3학년 1학기까지 5개 학기를 많은 과목들을 공부를 하면서 이제 등급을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에 비하면 사실은 우리는 굉장히 과목 수가 적은데 나의 검정고시 성적이 그래도 96점 이상 이렇게 넘어간다면 점수가 괜찮다면 이런 것들을 좀 유리하게 반영해주는 대학의 진학을 지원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대입 전형자료 온라인 제공 방법인데요.
네.
이번 수시 모집 때 대학에 진학을 지원을 한다면 검정고시 이제 성적표 합격증을 어떻게 제출하면 될까요?
네. 네, 사실 여러분들이 이제 만약에 수시 모집에 지원을 하신다면 검정고시 성적을 좋게 받는 것도 매우 중요한 일이고요. 수능 최저 기준이 적용되는 대학이라면 수능 준비를 잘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데, 결정적으로 수시 모집에서 여러분들의 성적표나 뭐 이런 것들을 올바르게 제출하지 않는다면 굉장히 물거품이 될 거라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대입 전형 자료를 온라인으로 올바르게 여러분들이 제공을 하셔야 되겠는데요.
자, 우리 뭐 대입 전형 자료라고 하면 검정고시 합격 증명서와 성적 증명서가 되겠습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원서 접수하실 때 또 온라인 제공에 동의한 경우에만 지원대학에 온라인으로 제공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2회차 시험을 한 번 더 보셔야 된다면 온라인 제공되지 않기 때문에 이것은 여러분들이 우편이나 직접 제출하셔야 되는 부분이지요. 수시 온라인 제공 신청 기간이 9월 5일이니까요. 나이스 대국민 서비스 홈페이지를 다음과 같이 한번 참고를 해보십니다. 나이스 대국민 홈페이지 여러분들 조금 익숙하시죠? 보시면 맨 하단 부분에 검정고시 바로 가기라는 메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메뉴를 클릭을 하셔서 여러분들은 아마 대구시 교육청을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시험 친 그 지역을 선택을 하시고 대입 전형 자료 메뉴를 클릭을 해보시면 자료 확인 신청 메뉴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성명이나 주민번호 그리고 개인 식별번호 처리 동의를 하시고 나면 공인인증서로 공동인증서로 여러분들이 로그인 하시게 되는데요. 만약에 공동인증서가 없다면 신분증이나 이런 것들을 지참하셔서 은행에 방문해서 여러분들이 발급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료 확인 및 신청 화면에서 여러분들이 응시한 그 검정고시의 합격 증명서와 그리고 성적이 나와 있는 성적 증명서를 보시는 것처럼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 해당 대입 전형 자료에 이상이 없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체크하시고, 그리고 해당 대입 전형 자료에 온라인 제출을 동의합니다 라는 걸 체크를 하시고 신청 버튼을 누르시면 네, 이렇게 이제 신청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화면에서 제출 현황 조회를 해보시면 여러분들의 신청 내역을 확인이 가능하신데요. 자, 여기에서 또 중요한 내용 하나 더 있습니다. 제출 동의 확인 번호를 여러분들이 조금 기재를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대학에 지원하실 때 입학 원서를 작성하시잖아요. 온라인으로. 거기에 이제 기재하는 번호이기 때문에 메모를 해 두셨다가 이 번호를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트에서 조금 하나 더 기능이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합격 증명서와 성적 증명서를 온라인 제공에 동의를 해 주셨고 처리를 하셨는데 내가 지원한 대학에서 이 내용을 잘 수신을 했을까 궁금하신 부분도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수신대학 현황 메뉴에서 대입 전형 자료를 수신한 그 대학의 리스트도 활용, 이렇게 현황 파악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자, 이 사이트를 조금 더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지원가님, 지금까지 우리 지역 대학 중심으로 대학 입시 정보를 잘 알려주셨는데요.
네.
우리 학교 밖 청소년들이 추가적으로 정보를 좀 얻고 싶다 하면은 어떻게 또 더 찾아볼 수가 있을까요?
네네. 네, 사실 우리 청소년들의 꿈은 다양하죠. 뭐 원하시는 대학 그리고 원하시는 학과 모두가 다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내가 가진 검정고시 성적도 다르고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강조한 내용 중에서 관심 있는 대학의 수시 모집 요강을 꼭 확인을 잘 하시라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모두 다 모아놓은 사이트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 대구시 교육청의 대구 진학진로정보센터 홈페이지를 한번 활용해 보시면 전국의 모든 대학의 거의 수시 모집 요강들을 다 탑재해 두었습니다. 한꺼번에 활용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좀 다양한 학과에 대해서 그리고 제가 지원이 가능할까요? 전년도 결과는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이런 내용으로 대입 상담을 원하신다면 저희 상설 대입 상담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교육청에 오셔서 직접 상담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9월 지원이시니까 8월 상담을 받으시려면 7월 24일 날 10시부터 신청이 가능하시고, 그리고 9월 13일 이전에 여러분들도 9월달 상담을 받으시려면 8월 24일 10시부터 신청이 가능하시니까 요것도 대구 진학진로정보센터 홈페이지에서 신청을 하시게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에 네이버 상담밴드도 제가 안내 드릴게요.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궁금하실 사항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자, 이럴 때 누구한테 물어보면 될까 이제 고민이 되시죠. 자, 그럴 때 손쉽게 활용하실 수 있는 그 상담 밴드가 있습니다. 대구 진학 꿈나비. 보시는 것처럼 검정고시에 관해 어떤 대입과 관련된 어떤 내용이라도 궁금하신 경우 네이버 상담 밴드를 이용하시면 대구에 아주 진로 진학에 유능하신 그런 전문가 선생님들께서 실시간은 아니지만 실시간에 가깝게 답변을 달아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시 지원 준비를 하시는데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요즘 청소년들은 유튜브도 굉장히 많이 활용하고 있는데요. 집에서 찾아볼 수 있는 영상 자료도 조금 있을까요?
네, 바로 대구시 교육청에서 운영하는 진로진학 on-air라는 채널이거든요. 여러분들이 구독 신청해 놓으신다면 대입과 관련된 많은 다양한 정보들을 이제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유튜브 채널의 굉장히 장점은 모르는 내용들은 계속 반복해서 여러분 시청할 수 있다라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부모님께서도 대입 정보를 조금 알아두신다면 여러분들께 큰 도움을 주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부모님과 함께 보시도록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립니다. 네.
네, 유튜브 밴드 홈페이지까지 있는지 잘 몰랐는데 저희 학교 밖 청소년들에게도 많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여기 앞에 보시면 포스터가 하나 있는데요.
네.
학교 밖 청소년들 맞춤 대학 입시 설명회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1차는 이미 진행을 하였고요. 2차 때는 오전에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설명 중심으로 이제 요강 중심으로 안내를 드릴 거고요.
네.
오후에는 1대1로 이제 검정고시 성적, 모의평가 성적을 집어넣고 본인이 희망하는 학교 학과 합격선 그리고 준비 상태를 돌아보고 살펴보는 컨설팅 시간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다가오는 8월에 예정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대구 지역의 학교 밖 청소년들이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학교 밖 청소년들을 위해서 특화된 입시 설명회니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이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까지 2023학년도 수시 모집에 대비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지 입시 정보들을 조금 알아봤는데요. 이은빈 선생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우리 학생들에게 조금 청소년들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고 싶으세요?
네. 여러 가지 사정으로 학교를 나와서 검정고시를 준비하는 청소년들이 참 많이 있는데요.
네.
대학을 진학해서 꿈을 이루고 싶은 청소년이라면 누구든지 노력을 통한 길이 있음을 기억해 주시고 또 그 가정 가운데 대구시 교육청과 꿈드림이 있다라는 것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 수시 지원 준비를 잘 하셔서 원래 여러분들이 원하는 성과가 꼭 있으시도록 저희가 여러분들을 모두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